아쉽게도 6개월 전 상속된 아파트의 경우에는 특유재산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특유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재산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 건 아니고요. 부부간 혼인기간, 부부간 재산 상황, 그리고 그동안 어떻게 생활해 왔는지, 맞벌이 여부나 가사노동, 육아 등의 여러 요소들을 평가해서 특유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재산분할 대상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혼을 하는 경우에는 재산분할 대상과 기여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산분할은 원칙적으로 부부가 혼인기간 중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러한 재산분할은 부부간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을 청산하는 의미이고, 그에 더해서 간혹 부부 일방의 생활이 어려워진다거나 혹은 부양할 자녀가 있는 경우에 부양의 요소가 더해지긴 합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 재산분할은 청산의 의미를 더 강하게 가지기 때문에 이러한 혼인기간 중 형성된 부부 공동의 재산을 청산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합니다. 그에 반해 특유재산은 부부 일방의 지위나 노력 또는 행운에 기인하는 것으로서 이에는 부부 공동의 노력이 담겨 있다고 보기 힘듭니다. 가령 예를 들어 부부 일방이 혼인 전 획득한 재산이나 부부 중 부모로부터 상속받은 재산 또는 혼인기간 중 당첨된 로또의 경우 부부가 노력으로 형성됐다고 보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특유재산은 부부 공동의 노력이 들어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혼 재산분할 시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단 특유재산이라고 해서 재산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특유재산이라 하더라도 다른 부부 일방이 그 재산의 유지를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하였다든지 감소를 방지하기 위하여 또는 재산을 증식하기 위하여 협력하였다면 이는 부부 공동재산으로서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특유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지 여부는 부부간 혼인기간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살펴봐야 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만약 남편이 혼인기간 내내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오로지 아내의 소득에 기하여 살아왔는데 어느 날 남편이 부모로부터 재산을 상속받고 이후 이혼을 하게 되었다면, 만약 남편이 부모로부터 상속을 받았다는 이유로 특유재산이라는 이유로 이를 재산분할 대상으로 삼지 못한다면 너무나 불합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법원도 이러한 점을 인정하여 특유재산이라 하더라도 다른 일방이 적극적으로 그 재산의 유지, 감소 방지, 증식에 협력하였다면 이를 재산분할 대상으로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이혼 시 재산분할에 있어서는 기여도를 참작하여야 합니다. 기여도란 부부간 공동 형성된 재산을 누가 더 노력하여 만들었는지에 대한 부분으로서 이 부분 역시 부부간 혼인기간, 부부의 각자 소득, 자산, 생활 형태, 그리고 가사노동, 육아를 누가 담당했는지, 투자 등으로 부부간 자산을 증식을 누가 시켰는지, 또는 과소비, 도박 등으로 자산을 감소시킨 사항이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판단하게 됩니다. 만약 특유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으로 참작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특유재산을 보유하게 된 그런 상황들 역시 기여도 판단에 있어 하나의 근거가 되게 됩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번 사례에서는 6개월 전에 상속받은 재산의 경우 특유재산으로서 이혼 시 재산분할 대상이 되기 힘드나, 만약 아내가 그동안 시부모를 봉양해 왔거나 시부모의 재산 증식에 많은 기여를 했거나 기타 시부모님에게 용돈 기타 부양을 해왔다면, 그리고 남편이 시부모로부터 상속받은 그 아파트에 대하여 아파트의 유지함에 있어 또는 그 감소 방지나 증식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협력하였다면 이러한 점을 입증하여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